오늘 소개할 내용은 캐서디의 궁극기 황야의 무법자야. 오버워치2가 되면서 조금 너프되었는데 캐서디의 궁극기는 사용하게 되면 기존에는 사용 후 1초당 170씩 증가하다 1.5초가 지나면 초당 550씩 증가했는데 이제는 석양을 쓰더라도 1초당 130씩 증가하고 남은 지속시간 동안은 초당 260씩 증가하도록 변했어. 거기에 최대 지속시간이 6초에서 7초로 변경되었는데 대신 궁극기를 사용하는 동안 받는 피해가 40% 감소하도록 변했어. 그리고 아나의 나노 강화제나 메르시의 공버프 혹은 오리사의 초강력 증폭기를 같이 사용하게 되면 공격력이 올라가는데 나노 강화제를 받으면 차징 속도도 빨라지면서 공격력도 올라가지만 메르시의 공버프나 오리사의 증폭기로 차징 속도는 빨라지지 않아. 그리고 상대가 무적인 상태에도 차징이 가능한데 리퍼의 망령화나 초월 상태의 젠야타는 무적 상태라고 하더라도 차징이 풀리지 않기 때문에 죽일 수 있는데 대신 메이는 불가능해. 거기다 메르시가 부활을 한 영웅은 무적 상태에서 2초 뒤에 움직일 수 있는데 부활한 대상도 부활 시간 동안 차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 캐서디 시야 안에서 사용했다면 바로 한 번 더 죽일 수 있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황야의 무법자가 굉장히 좋은 궁극기라고 생각해. 비록 리스크는 크지만 적을 한 번에 죽일 수 있는 궁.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깨우지 마. 응, 깨웠어.